광주 겨자씨교회 호스피스 이천이십오 년 동계 보수교육으로 암환자의 영양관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서는 영양관리의 중요성, 삼 대 핵심 목표, 기본 원칙, 어, 탄수화물에서 보충 영양소까지, 그리고 영양관리를 위한 실천 팁, 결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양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암 환자의 영양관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닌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치료의 일부입니다. 암 자체와 항암 치료 과정은 식욕부진, 오심, 구토, 설사 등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하여 영양 불량을 초래하기가 쉽습니다. 어, 치료 효과 증대 및 부작용의 완화로 좋은 영양 상태는 치료 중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돕고 면역력을 유지하며 치료로 인한 부작용을 더 잘 견디게 합니다. 체력 및 면역력 유지입니다. 충분한 에너지와 단백질 섭취는 근육 소실을 막고 감염 위험을 줄이는 데 핵심이 있습니다. 회복 촉진 및 삶의 질 향상으로는 영양 상태가 양호해야 빠른 회복이 가능하며 일상생활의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영양관리의 삼 대 핵심 목표를 보겠습니다. 충분한 열량을 확보하고 이는 체중 감소를 막고 활동을 위한 기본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함이며, 충분한 단백질 섭취로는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어, 재생시키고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오 대 영양소 섭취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을 골고루 섭취하여 신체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데 의미가 있겠습니다. 영양관리의 기본 원칙입니다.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데 특정 식품에 의존하기보다 여러 식품군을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며 규칙적인 식사를 해야 합니다. 이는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식사 사이에 간식을 활용하여 영양을 보충하고 위생관리를 또 철저히 해야 합니다. 면역력 저하 시 감염 위험이 높으므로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고 모든 음식은 충분히 익혀 먹어야 합니다. 특히 항암 치료 중에는 그렇습니다. 먼저 탄수화물을 보겠습니다. 이는 에너지 공급원으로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주된 에너지 공급원이며 특히 뇌 활동과 근육 사용의 필수, 암 환자의 체력 유지를 위해서 충분히 섭취를 해야 합니다. 주 에너지원, 에너지원이 되겠고 체온 유지, 단백질 전략작용, 그래서 총 열량의 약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량을 줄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어, 밥이나 죽, 국수, 빵, 감자, 고구마, 떡, 시리얼 등이 여기에 식사 기본이 되겠습니다.
섭취 전략으로 식사량을 유지하고 이는 식욕이 없어도 밥죽, 빵 등 주식의 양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간식 활용으로는 식사 외에 떡, 빵, 과자 등을 소량씩 자주 섭취하여 부족한 열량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치료 시 부작용 시 설사나 소화장애가 있을 때는 섬유소가 적은 흰쌀밥이나 흰죽을 선택하고 소화가 잘 되며 점차 잡곡이나 채소를 추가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단백질 관리입니다. 이는 세포 재생이나 면역력의 핵심이 되는 영양소이며 단백질은 암 환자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치료로 손상된 세포, 조직, 혈액을 만드는 쓰이며 면역세포의 주 성분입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암 악액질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단백질은 조직을 재생하고 면역 기능을 유지하며 효소 및 호르몬을 구성하고 어, 이는 일반 성인보다 높은 섭취량이 필요합니다. 어, 체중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의 권장량이 되겠습니다. 매끼 충분히 섭취하고 기본으로는 육류, 살코기죠. 생선, 해산물, 달걀, 두부, 콩, 치즈, 우유, 유제품 등이 되겠습니다. 섭취 전략으로 매끼 섭취하는데 아침, 점심, 저녁 모든 끼니에 고기, 생선, 달걀, 두부 등 단백질 반찬을 충분히 포함하며 고단백 간식으로 식사 외에 우유, 두유, 치즈, 요구르트, 영양 보충 음료 등을 간식으로 활용하며 단백질을 보충합니다. 소화 및 조리법으로는 고기는 기름을 제거한 살코기를 삶거나 끓여 부드럽게 조리하며 생선이나 달걀 등도 소화가 잘 되도록 조리합니다. 다음은 지방관리가 되겠습니다. 지방은 고열량 보충이며 필수 지방산을 공급합니다. 탄수화물, 어, 단백질에 비해 단위 무게당 가장 높은 열량을 내는데 이는 그램당 구 칼로리 열량이 되겠죠. 어, 식사량이 적을 때 효율적으로 열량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고 이는 필수 지방산을 제공하게 됩니다. 지방은 고열량 공급, 필수 지방산 제공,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하게 하고 양질의 지방을 섭취, 적절히 섭취하되 과도한 동물성 지방은 제한합니다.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 버터, 견과류, 등푸른 생선을 권장합니다. 섭취 전략으로 요리에 활용할 때 볶음, 무침 등 요리 시 참기름, 들기름, 식용유, 버터 등을 충분히 사용하여 전체 열량을 높입니다. 양질의 지방을 선택하는 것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올리브유, 카놀라유 등과 같은 등푸른 생선 위주로 섭취하게 하고, 주의사항으로는 튀김이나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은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고 육류의 기름 부위는 제거하고 살코기 위주로 먹게 합니다.
다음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되겠습니다. 생체 기능을 조절하고 회복을 지원하는 영양소인데요. 비타민과 무기질은 우리 몸의 생체 기능을 조절하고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며 치료 과정 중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항암 치료 중에는 요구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은 생체 기능을 조절하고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신선한 채소와 과실을 통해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녹황색 채소, 과일, 곡류, 육류, 해조류 등을 권장합니다. 아, 무기질입니다. 이는 뼈를 구성하고 체액의 평형을 유지하며 효소작용을 보조하고 우유, 기본으로는 우유, 유제품, 붉은 살코기, 어, 해조류, 채소 등이 있습니다. 섭취 전략으로는 채소와 과일은 몇 끼 두 가지 이상의 채소 반찬과 하루 일 내지 이 회의 과일을 섭취하게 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법으로는 씹거나 삼키기 어려운 경우 채소는 푹 익히거나 갈아서 섭취하고 과일은 주스 형태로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생채소, 생과일 섭취는 면역력이 크게 저하된 상태에서는 감염 예방을 위해서 생채소, 생과일 그리고 껍질이 있는 과일의 섭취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료진의 지침을 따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영양제와 보충제의 경우에는 고용량 비타민 등 특정 영양 보충제는 항암치료 효과를 상쇄하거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 및 영양사와 상담 후 복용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보충 영양소 수분입니다. 어, 수분은 어, 영양소는 아니지만 생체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대사 및 노폐물 배출이 주 기능인데요. 어, 일반인과 함께 암 환자에게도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신체의 대사작용을 돕고 변비와 탈수를 예방하며 치료로 인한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수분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수분은 체온 조절, 노폐물 배출, 영양소 운반, 변비를 예방하며 하루에 어, 팔에서 십 잔 정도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시게 해야 합니다. 물, 보리차, 맑은 국물, 과일 주스, 이온 음료를 줄 수 있습니다. 섭취 전략으로 수시로 섭취하고 목마름을 느끼기 전에 자주 조금씩 마십니다. 식사 전후로 어, 식사 중 많은 양의 물을 소화, 물은 소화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식사 전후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오심구토가 있을 경우에는 차가운 음료나 얼음 조각을 조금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관리를 위한 실천 팁인데 몇 가지 부작용별 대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욕부진입니다. 먹을 수 있을 때 열량과 단백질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게 하고 식사 시간을 정해두고 소량씩 자주 하루에 육 내지 팔 회 정도 먹게 하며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고 식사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해 줍니다. 다음은 오심구토입니다. 어, 치료 일 내지 이 시간 전에는 먹지 않고 치료 후 회복되면 소량씩 시작하고요. 냄새가 강하거나 기름진 음식, 너무 뜨거운 음식을 피하고 약간 차갑거나 실온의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설사입니다. 섬유소가 많은 생채소, 잡곡, 해조류 등은 제한하고 흰밥, 흰죽 등 섬유소가 적은 음식을 먹게 하고 기름진 음식, 유제품, 카페인 음료, 너무 단 음식은 피하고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어, 입맛의 변화입니다. 입이 쓰거나 금속 맛이 날 때는 신맛이 나는 과일이나 주스, 레몬을 넣은 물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기는 소스에 재우거나 향이 강한 채소와 함께 조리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암환자의 영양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차를 인정하고 맞춤형 식사를 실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 대 영양소를 포함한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여 좋은 영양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환자의 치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